허경영의 33 공약 출산혁명. 출산 시 5천만 원의 출산수당 지급과 전업주부수당 아이가 10살까지 월 100만 원을 지급하여 세계 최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산공영제를 실시합니다.
제일 열심히 돼야죠.
오늘날은 이처럼 예쁜 아이들을 많이 볼 수 없습니다. 많은 숫자의 요양원에서 아이들이 부족하여 반이 합반이 되고 문을 닫습니다. 초등학교도 중학교도 해마다 반수가 줄어들고 급기야 학교가 문을 닫게 됩니다. 이 망국적 출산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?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. 우리 국민들은 정신을 차리고 눈을 똑바로 부릅뜨고 현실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. 허경영의 결혼정책이 실현되어 결혼도 하고 출산정책의 실현으로 밖에서 활기차게 뛰어노는 아이들이 있어 더욱 행복한 나라가 되게 합시다. 감사합니다.